SO 개인상입니다. 프로듀서, 보도기자, 촬영감독, 방송기획, CS 상담, CS 현장 이렇게 부문별로 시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상에는요, 개별 SO 발전연합회 이한호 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SO 개인상입니다. 이공이삼 케이블티비 방송대상 SO 개인상 프로듀서 부문 씨엔비 영등포 방송 김병훈 피디님, 기자 부문 케이씨티비 제주방송 양상현 기자님, 촬영 감독 부문 딜라이브티비 이한철 카메라 감독님, 방송기획 부문 엘지 헬로비전 유솔님, CS 상담 부문 금강방송 임미정 상담사님, CS 현장 부문 씨씨에스 충북방송 이재호 현장 기자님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상 여섯 분 모두 무대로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먼저 프로듀서 시상하겠습니다.
SO 개인상. 프로듀서 부문은 지역 채널 콘텐츠 경쟁력 확보에 기여한 피디에게 수여하는 상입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기자 부문입니다.
보도기자 부문은 공정한 여론을 전달하고 지역민의 이익을 대변한 기자에게 수여하는 상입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촬영 감독 부문 시상하겠습니다.
촬영감독 부문은 촬영 편집 등 프로그램 경쟁력 강화에 기여한 카메라 감독님에게 수여하는 상입니다.
네, 유솔님 진심으로 이한철 카메라 감독님 축하드립니다. 방송기획 부문 시상하겠습니다.
방송기획 부문은 방송기획과 운영으로 프로그램 경쟁력 강화에 기여한 케이블 방송인에게 드리는 상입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CS 상담 부문이죠.
CS 상담 부문은 상담 서비스로 소비자 만족 도모 및 케이블 서비스 품질 경쟁력 강화에 기여한 상담사에게 드리는 상입니다.
네, 임미정 상담사님 축하드립니다. CS 현장 부문 마지막 시상입니다.
CS 현장 부문은 방문 지원 서비스로 수신 환경 개선에 기여한 현장 기사에게 수여하는 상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고객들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만나고 계시는 분들입니다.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자 다시 한번 기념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뜨거운 격려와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자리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